안녕하세요. 다육스케치입니다. 이 아이는 부릉부릉 테슬라입니다. <laughs> 테슬라? 그런 의미의 테슬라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아는 테슬라는 그 자동차 회사 테슬라가 생각이 납니다. 테슬라는 데리고 온 이유가 오늘 키핑장에 갔는데 이쪽에, 아이고야, 제가 이쪽에 곰팡이균이 생겨서 이쪽 떼버렸거든요. 그래서 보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싶기는 합니다만 이 아이 한번 뽑아서 상태 확인해보고 어쨌든 그 분갈이 시기도 돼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데리고 왔습니다. 아이고야, 보니까 뿌리도 잘 적응이 안 된 것 같아요. 보니까 자, 뽑아보니까 뿌리가 상태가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하고 이 화분에서 적응을 잘 하고 있던 아이는 아니네요. 그죠? 뿌리 다 끊어지고, 그죠? 이 아이는 요 잔뿌리들 다 정리하고 좀 기다렸다가 새 뿌리 받아서 네, 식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음, 요쪽, 요쪽에 지금 아가가 나오고 있는 요 줄기에서 곰팡이균이 있어서 제가 잘랐거든요. 그런데 어떤 분들은 곰팡이균이 있으면 그냥 아이를 버리거나 그러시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데 문제가 있던 부분을 잘라내면 저는 괜찮더라고요. 지난번에 그 간츠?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보시면 여기, 아이고야, 곰팡이균 여기도 있네요. 어, 우선은 여기 와우, 일단은 자, 와우, 곰팡이 포자가 있던 부분은 이렇게 잘라냈고요. 어, 아까 잘랐던 부분 외에도 또 곰팡이가 이렇게 있었네요.
음, 아이들 요즘에 그 키핑장에 나와보면 깍지는 그냥 그러려나는데 곰팡이균이 있는 아이들이 발견이 되거든요. 그래서 그 삼 개월에 한 번 정도? 여름을 제외하고 한 일 년에 세 번 정도는 살, 충제도 중요하지만 살균제를 해주는 게 네, 아이들 보내지 않고 뭐 건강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보통 다육이 키우다 보면 보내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위험한 거는 과습, 물을 많이 줘서 보내는 거. 그죠? 그 깍지가 생겨서 다육이가 죽지는 않잖아요. 예. 그리고 어, 과습 다음이 이렇게 그 균이 침투해서 아이들이 가는 경우, 그 다음이 뭐 충으로 인한 경우라고 또 보고요. 뭐 햇볕이나 이런 양, 일조량이라든지 이런 조절이 안 돼서 그런 경우는 간다기보다 아이들이 그 색감이 덜 예쁘다든지 웃자란다든지 이제 이런 부분이 있겠죠. 그래서 제가 음, 그동안 경험에 의해서 보면 다육이가 가장 많이 가는 경우는 네, 과습이죠. 물, 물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자, 그리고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면 그냥 곰팡이가 있던 부분들은 케어를 해주시고, 케어를 해주시고 좀 관찰한 다음에 심어주시면 되더라고요. 예. 너무 곰팡이 생겼다고 마치 포자가 날아다녀서 다른 다육이들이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뭐 걱정을 하시기도 하는데, 제 경험으로는 그렇게 포자가 다른 아이한테 가서 문제가 발생된 경우, 그리고 그 이렇게 문제가 있었던 아이 주변을 떼내고 놨는데 또 그 주변까지도 문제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케어해서 말렸다가 심어두면 잘 살아요. 예.
테슬라, 아이구야, 요게, 아이구야. 자, 살아있는 잎장을 좀 자르는 건 그렇지만 너무 잎장이 이렇게 바깥 잎장은 좀 잘라서 잘라서 어, 하엽을 지게 해가지고 조금 짤뚱하게 네, 키워보겠습니다. 예전에는 이런 잎장들 자르지 않고요. 뭐 조심스레 떼어가지고 잎꽂이를 했었거든요. 그런데 아이고야, 잎꽂이도 뭐 자리도 부족한 부분도 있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다스가 그냥 이렇게 네, 잎꽂이에 큰 욕심 없이 아이들 이렇게 케어를 하고 있네요. 이 아이는 곰팡이균이 생겨서 케어해준 테슬라. 테슬라 이 아이는 좀 말려가지고요. 어, 식재를 해주고 이 아이의 또 성장 일기는 다른 영상으로 공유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